외국인이 체류 자격을 벗어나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는 사례를 방지하기 위하여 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한 체류 자격인 비자를 명시하였습니다. 먼저 출입국관리법령에 따른 거주자인 에프 투 비자, 재외동포인 에프 포 비자, 영주권인 에프 파이브 비자, 결혼이민인 에프 식스 비자만 이제 임대사업자로 등록이 가능합니다. 한편 국세 이억 원이나 지방세 일천만 원 이상 체납할 경우 임대사업자 등록이 거부 또는 말소됩니다. 또 임대보증금을 반환하지 않아 등록 말소된 임대사업자 명단이 온라인으로 공개됩니다. 이에 따라 임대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 등록이 말소된 임대사업자 명단은 국토부 홈페이지와 임대등록 시스템 안심전세 앱에 공개됩니다. 국세를 이억 원 이상 체납하거나 지방세를 일천만 원 이상 체납한 경우 시군구에서 임대사업자 등록을 거부하거나 등록을 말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